헤비급 이코 없나? 아, 헤비급 이코가 없네. 아, 코브코가 헤비급. 일부러 템 안 쓸게요. 그냥 쭉 내려갔다가 이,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이 덱 세트 안 쓰지.
각오하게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헌치맛 좀 봐라.
갱플랭크 크라켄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크라켄 아닙니까? 한번 이길 때까지 템 안 써도 돼. 영 티어기 때문에 쫄 필요 없다. 딱 이 코인만 놔두면 된다. 수정개비단 다음 질것만 놔두면 된다. 아니, 갱플 왜 이렇게 빨리 죽지? 뭐 때문에 빨리 죽냐고. 갱플 강심이 괜찮다고요? 강심 박을 거랬네. 아, 다행이다. 씨발 뺏겨서 물었다 진짜. 방끝도 있어야 된다. 그러면 결국에는 방파 주고 쓰다가 나중에 야스오 주는 게 베스트였겠네. 참자 참은 김에 그냥 갑주 만들고요. 예. 방끝 만들고요. 예. 도장 만들죠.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뿐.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나는 턴당 얼마씩 먹냐. 오십 골드 이자 플러스 reroll 세 번이기 때문에 백십 골드 이자를 받고 있는 거거든. 그게 안 나오면 조싸기. 게다가 한번 이기면은 또 북항이까지 해서 나중에 어, 쭉쭉 밀 수 있고요.
얼굴 좀 펴. 아,
와, 존나 안 되긴 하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돌리면 원래 라이즈 한 장 뜰만한데 안 뜨네.
내가 택한 싸움.
이게 되는 놈들은 칠 레벨 라이즈 다 뽑거든. 아, 육 레벨. 진짜 오 퍼센트로 뽑아. 이제부터 다 이겨야 되니까 삼성 찍고 엄밀어서 라이즈 한 장까지 찾아야 돼, 사다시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솔!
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적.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이렇게 하고 또장 약속하는 게 나아요. 됐다. 전성기. 어, 뭐야, 토템이야. 그럼 내가 이기지 않나. 깔끔하다. 코보코는 순수한 심장 이거 줘도 돼요. 정리 영상이니까 괜찮겠지. 자르반 누구 배웠고? 아, 그냥 들어가서 자동으로 들어. 아니, 갱플아 왜 토템을 굴러갔어? 와, 근데 방끝이 존나네. 와하! 갱플 십사기 그린다. 좋다. 갱플랭크 저 서버 열리고 둘째 날부터 좋다고 했잖아.
그때부터 했으면 내가 챌린지 글로벌 일 등일 거야, 내가. 심지어 삼 엔토가 아닌데도 이렇게 세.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라이즈야, 어디 갔니? 이제 라이즈 한 마리 나오는 게 좀 중요하긴 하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게 카르마하고 덱파하고 비슷해, 이 덱이. 그래가지고 카르마 잘 풀리면 삼 엔토 안, 안 되면 치는 거야. 여기는 이기겠지. 크산테 일성인데 설마. 잘 참았다. 엄마 나 무서워 엎칠라다가 참았는데 잘 참았네. 자르반의 라이즈구나. 자르반의 라이즈. 자이라 뜨면은 네카를 빼도 되나? 세나를 빼도 되지 않나?
너희는 나를 파괴할 수 없다.
도전이란
세나 자리에 원래 뭐 써요, 님들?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슬퍼할 없어.
씨발, 크산테 썼어야 됐는데, 아. 아, 원래 이전 요네 씁니까? 아, 그래요? 세나 빼고. 이러면 자이라 빼고 쓸까? 왜냐면은 라이 주레가 없네.
Just don't get enough of me. Just don't get enough of me.
브레메 요네를 써도 되고 자이라를 빼고 얘랑 트페 막 이렇게 써도 되잖아요, 맞지? 잘한 척 하지 말고 요네 쓰는 게 제일 센가? 아, 이 airborne이 똑같다니까. 이거 당해보면 코보코 airborne이 존나 열받아요, 진짜. 인정? 말이 안 된다, 진짜로. 어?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고.
그러면 지금 안 되구나. 공짜리 이론입니다. 흥분하지 마세요. 순수한 심장 이런 체력 십팔 퍼센트, 체력 삼천칠백, 정령 양상 이런 체력 이십 점 오, 이십 퍼센트. 아, 저불 코브코 찾을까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걱정할 게 없는 게 뭘 줘도 일 등이 돼요. 갱플랭크 another level이에요.
내가 인도하는 자 복이 거득하리.
아, 템 물게 없다. 히바라도 줘야 되나? 히바가 낫나 거결이 낫나?
Don't get enough of me.
야소템 안 챙겨도 돼. 보니까 코부코 삼성에 이 두 개만 찍으면 되는 것 같거든. 해보니까. 여유되면 주는 거고 안 줘도 되는 거야. 아카리 삼성 나왔어? 아, 맨날 일 등판 정찰 안 하다 자꾸 삼성한테 뒤지네. 제발 아칼리 만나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엄나무 인정이죠, 여러분. 와, 여기도 센데 칠수정. 와, 근데 갱플이 칠수정하고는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걔 애쉬 때문에 좀 구데기거든. 근데 자이라템 미쳤네. 와, 씨발 잠깐 후방 못하는 거 아이가? 아! 아니 이거를 오 등 한다고. 아 진짜 두 번을 안 만나야 되는데. 와, 말도 안 되네.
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 너희들의 운명을 내 손으로 봉인했다. 실패할 순 있어도 만들 순 없어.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오케이, 일단 안 만났다. 얘가 제일 약하거든요. 얘를 존나 세게 패고 다음 턴에 약해져서 사등해야 되겠다. 아, 아 그래도 대충 양심은 있네 진짜. 와. 뭐고 한 방에 보냈나? 꺼지라. <laughs> 그래, 갱플대기 두 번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지 씨발. 아, 여기서 족복으로 한 번도 안 만나고 이 등까지 가보자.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예? 그냥 정면 승부로 가자. 끝에 놔두면 아칼리 날라올까봐 디테일. 아, 씨발 죽었네. 아, 대체 가만히 놔두고 잘한 척 하다가 씨발. 아, 여맹이 게임하고 있나? 여맹아, 언제까지 하노? 여맹이 존나 개열심히 하네 진짜. 근데 님들 제가 견제했으면 일 등이고, 일단 말해드릴게요. 견제했으면 일 등이고 이만 기를 제가 이빠이 먹었잖아 일 등 하려고. 만약에 엄마 나 무서워해가지고 삼 다시 이부터 이기는 플랜 짰으면은 피발로 이 등 했어요. 맞잖아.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일 등 하려고 이제 이만기 퐁 뽑았지, 십 연패까지 뽑았지. 엄나무에서 삼 다시 이부터 이기는 플레이 짰으면은 이 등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줄타기 할 때는 좀 견제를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네.
기다리고 있었다.
음. 말자 나왔네. 말자 나오면 구레 깔만한데. 동시케이를 한번 열어라고요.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말자가 어디 있노?
결투를 시작하지.
그냥 갱벌 되면 대갱이지. 씨케이는 멸망전 끝나고 한번 하자. 멸망, 멸망전에 에스티에스 끝나고. 아직, 아직 지금 할 게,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가소로운 것들.
지금 또 일 등인가? 없다네, 없다.